도대체 대한민국의 감시기관은 어딘가요? 있나요?
아니, 감시기관이야 있지. 근데 아무나 하면 안 되지.
어디가 있죠? 지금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요. 그 어떤 논쟁에도 빠져 있는 곳이 한 곳이 있습니다.
국정원?
공식적인 예, 감사원이죠.
감사원? 감사원. 감사원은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아, 아무것도 안 하는구나, 감사원이 그러고 보니까.
3년 동안 감사원에서 저는 감사원이란 말을 들어본 적이 없을 만큼 국가 공식기관에 수백 명의 인력과 엄청난 두뇌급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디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미 유명무실화 돼버렸죠.
아, 있어요, 있어요. 감사원이 나온 게 있어요.
있나요? 예, 예.
뭐였냐면은요, 최근에 문화부, 그쪽 관련해서 산하단체 한 20곳에서 전혀 그 뽑힐 사람이 아닌 사람들이 막 뽑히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감사원이 그걸 밝혀낸 바가 있긴 있어요.
아, 쾌가가 있네요. 근데 감사원이 사실 제대로 살아있으면요. 지금 국회의원들이나 지방자치단체, 행정부 이런 거에 대한 감시 견제 기능이 있거든요. 근데 전혀 지금 저희가 볼 때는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공수처 같은 게 유일하게 우리가 말하는 접근할 수 없는 부분을 수사할 수 있는 유일한 권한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제 사라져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검찰이나 경찰이라도 권력형 비리에 대해서 접근해서 수사하고 감시해야 할 시스템이 되어 있느냐. 제가 분명히 말하지만 대한민국의 검경은요, 박근혜도 아니고요, 최순실을 빨아먹는 돼지 새끼도만 또 못하게 전락을 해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중요한 마지막 보류였던 특별감찰관, 이걸 해체해버렸다면 대한민국 모든 행정부는 감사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국회가 나머지 이제 마지막 보류인데요. 국회는 새누리당의 워낙 패륜적 반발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와서 말해봐야, 피감기관에서 와봐야 말하지 마! 이렇게 쳐버리는 거 아닙니까?
개무시나 당하고 있고.
개무시 당하고 오히려 역공당해버리거든요. 이렇게 오만방자한 행정부 박근혜 관료들에 대해서 단 한 곳도 감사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시민사회단체라도 과거에는 해왔거든요. 그런데 안진걸 처장 같은 경우 거의 구속되게 생겼어요, 지금요.
왜요?
네 군데에서 고소고발이 돼가지고요. 난자팡 돼버렸습니다, 지금. 완전히 다. 그러니까 참여연대도 묵사발 지금 고소고발 난무하거든요. 그럼 누가 지금 감시할, 대한민국 완전히 무장해제돼 버렸어요. 어느 것도 감시할 수 없습니다. 박근혜 부패에 대해서 누구도 접근할 수 없습니다.
말 그대로 탐관오리가 횡행을 하는데, 암행어사는 집구석에서 마패만 닦고 있는 이런 꼴이네요, 진짜로.
세월호 참사 당일 박근혜 대통령의 행적에 계속 의혹이 제기돼 왔는데요. 감사원은 국정감사에서 박 대통령이 10시 52분에서 11시 30분 사이에 세월호 안에 승객들이 갇혀 있다는 것을 보고받았다고 주장했는데 과연 사실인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설사 그렇다 해도 박 대통령은 보고를 받고도 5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가기까지 대여섯 시간 동안 아무런 지시를 내리지 않은 것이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김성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다 그렇게 구명조끼를 학생들은 입었다고 하는데 그렇게 발견하기가 힘듭니까 지금요?
갇혀 있기 때문에 구명조끼가 저기 의미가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체 예.
예, 갇혀 있, 예. 그래서 지금.
온 국민이 알고 있는 사실을 혼자만 모르고 있는 듯한 발언. 세월호 참사 당일 대통령 행적을 둘러싼 의혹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감사원이 이를 조사한다며 청와대를 방문한 건 지난 5월 29일. 참사 당일 대통령에게 올린 모든 보고서 제출을 요구했지만 청와대는 거부했습니다.
퇴임 전에는 공개가 원칙입니다. 대통령 기록물법 16조에 보면 공개가 원칙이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정면으로 무시한 거고요. 여론에 떠밀리기식으로 감사를 시작한 거고, 가서도 자료 못 주겠다고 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나간 거고요.
재임 중 기록은 대통령 지정 기록물이 아닌데도 감사원은 아무런 문제 제기도 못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감사원이 청와대 국가안보실과 비서실에서 받아온 건 각각 A4 용지 한 장짜리 서면 답변서뿐입니다. 구조되지 않은 승객들이 선체 내부에 있을 가능성이 많다고 분명히 대통령에게 보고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감사원은 한 달여 뒤 청와대에 대한 이 같은 조사 내용을 세월호 국정조사 특위에 보고합니다. 감사원은 이때 승객들이 배 안에 있다고 대통령에게 보고한 시간이 오전 10시 52분부터 11시 반 사이였다며 비교적 정확한 시간대를 추가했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니 이 내용은 청와대 공식 답변이 아니라 감사원이 추정해서 작성한 것이었습니다.
그 시간이 어디서 나온 거냐? 그러니까 감사원장께서 말씀을 못 하시고 그 뒤에 말하는 걸 보니까 모든 감사 서류를 다 검토해봤더니 그 시간에 해당되는 것 같아서 썼다라는 거거든요. 분명히 이것은 오히려 청와대의 이야기를 신빙성 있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감사원이 그 시간을 넣어서 더 정확하게 말해서 마사지해주고 보강해준 거다.
문제는 이토록 부실한 감사원의 조사 내용이 설령 사실이라 해도 의혹은 그대로라는 점입니다.